안녕하세요. 음, 한 일 년 정도 넘게 타니까 이제 이 팰리세이드 크루즈 이 성격을 어느 정도 파악하겠더라고요. 세팅하고 이제 주행 중에 불편한 곳이 한 몇 군데 있어요. 한 세 군데 정도 오늘 말씀드릴게요. 그때는 아, 팰리세이드가 이런 거구나, 이렇게 세팅이 돼 있구나, 이렇게 아시고요. 그때는 좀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크루즈 그냥 그대로 세팅한 상태에서 주행하시다가 불편한 데가 좀 있으실 거예요. 그거하고 제 차는 이게 보시다시피 차가 바디 칼라가 흰색이거든요. 그러면 저기 바깥에서 손잡이 있죠? 그 안에 손톱 자국이 나거든요. 일 년 정도 지나니까 손톱 자국이 좀 나네요. 그거하고 뭐 페인트 같은 거 묻어 있는 거 잘 안 지워져요. 지금도 세차장 갔다 왔는데 얼룩이 좀 있더라고요. 간단간단하게 그렇게 좀 설명 좀 드릴게요. 그거부터 한번 지워 볼게요. 저는 항상 차 안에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걸 가져다닙니다. 여름에 모기 물리면 바르기도 하지만 안 닦일 때 요거 쓰면 잘 지워져요. 페인트 같은 거 얼룩, 그리고 문 손잡이 안에 손톱 자국, 새카맣죠? 이렇게 막 긁힌 자국들, 스크래치 난 거. 요거 치약입니다. 휴대용 치약. 요거 헝겊에 바르셔가지고 문지르면 싹 날라가요. 요거부터 지워보고요. 크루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시겠네요. 지금 햇빛 때문에 여기 얼룩얼룩이 손톱 자국들이 이렇게 나 있어요. 안에 보면. 요즘 치약 발랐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잘 닦일려나? 어휴, 벌써 떨어졌는데 요 밑에 붙어 있네요. 마침. 한번 문질러 주시고 이렇게 팍팍 문질러 주세요. 어우, 기가 막히네요. 아주 새차 됐습니다. 진짜 하나도 없어요. 이거 보세요. 손톱 자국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잘 지워져요. 그 전부터 저는 흰색 차를 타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닦아요. 한 일 년 정도 지나니까 어휴, 깨끗하죠? 진짜 똑같습니다. 새 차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얼룩, 저기 페인트 같은 게 묻어 있더라고요. 요걸로 한번, 이게 톡톡 쳐야 나오거든요. 그냥 바른다고 나오지 않아요. 톡톡톡톡 쳐야 나옵니다. 이게 여기 보이시죠? 이 페인트 묻은 거 이게 안, 안 닦이더라고요. 세차장 가서 문질러도 이렇게 이렇게 쳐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물이 나오죠? 이렇게 질질 흐릅니다. 여기다 일단 놓고, 예, 시커먼 거 보이시죠? 예, 보세요. 싹 날라갑니다. 뭐가 묻었는지 이렇게 안 나가요. 다 지워졌죠? 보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조금 남아있네요. 화면이 흔들려서 죄송합니다. 자, 보세요. 오늘은 조금은 남아있네요. 뭐가 깊이 묻었나 봐요. 그래도 어느 정도 다 지워졌습니다. 얼룩 같은 거 시커먼 거 안 지워지면 물파스 같은 거 바르시면 돼요. 물파스도 되고요, 버물리도 되고요. 이제 크루즈 설명 좀 드릴게요. 네, 이제 크루즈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크루즈 사용하시다 보면 조금 내 운전 습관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을 거예요. 어, 내가 운전하면 이렇게 안 될 텐데 이 크루즈 세팅은 좀 불편하다 하는 데가 몇 군데 있는데, 제일 첫 번째로 꼽는 게 정지할 때 앞차랑 같이 가면서 같이 정지하면 부드럽게 섭니다. 진짜 부드럽게 굉장히 잘 서요. 근데 나는 한 팔십 킬로미터를 막 주행하고 가고 있는데 앞에 차가 없는 상태에서 저 앞에 빨간 신호등 때문에 차가 한 대 서 있어요. 그럼 제가 막 달려가다가 평상시 주행할 땐 뭐 백 미터하고 이백 미터하고 속도를 미리 좀 줄이거든요. 가속 페달을 떼고 가속 페달을 뗀 상태에서 속도를 천천히 줄여가면서 이제 쓰는데, 이 크루즈는 저 앞에 레이더에서 미리 백 미터, 이백 미터 전방 미터부터 그걸 감지해가지고 세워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앞에 오십 미터 뭐 이렇게 갈 때까지 계속 달려가는 거예요. 속도를 맞춰서. 그래서 그 앞에 코앞에 가서 그거를 딱 감지해서 그때부터 속도를 줄이려니까 차가 어떻게 서겠어요? 움찔하고 서거든요. 그러니까 뒤에 탄 사람들이 몸이 확 하고 앞으로 쏠린다고요. 물론 운전자도 쏠리고 다 쏠리죠. 그러니까 꼭 초보 운전자들이 운전면허 시험장에서 운전 저 브레이크 잡듯이 그렇게 확 하고 쏠리고 흔들어고 서요. 굉장히 불쾌하겠죠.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앞에 차랑 같이 주행하면서 쓸 땐 괜찮습니다. 나 혼자 막 달려가다 저 앞에 차가 서 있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는 미리 캔슬을 누르시든지 브레이크로 미리 속도를 줄여주세요. 해제시키는 얘기예요. 살짝 미리 뭐 너무 일찍 브레이크 밟을 일도 없겠지만 평상시처럼 캔슬을 딱 버튼을 눌러서 해제시키고 평상시처럼 부드럽게 세워주시고요. 아니면 뭐 한 백 미터 전이고 뭐고 가속 페달 밟힌 상태에서 브레이크 잡아서 천천히 세워주세요. 평상시 운전하는 습관처럼. 그래야 부드럽게 씁니다. 이 크루즈가 그때 불편해요.
또 이해도 갑니다. 왜 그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지. 저 앞에 백 미터 전방에 있는 차 하나 보고 여기서 미리 속도를 줄여주면 이 연비도 떨어지고 불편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조금은 이해가 가는데 잠깐 그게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 앞에 멀리 정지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차가 하나 서 있는 상태에서 나는 막 달려가다 서려면 코앞에 가서 세운다. 그 앞에 가서 브레이크를 잡으려니까 움찔하고 섭니다. 차가 흔들거려요. 미리 해제를 시키시든지 음, 평상시 운전 습관처럼 부드럽게 브레이크 잡으면서 흔들리지 않게 세워주시고요. 또 두 번째는 주행 중에 앞에 차가 끼어들 때, 내 앞으로 차가 이제 끼어들 때가 있어요. 그리고 빠져나갈 때, 그때 내가 평상시에 운전하는 거하고 좀 다를 겁니다, 성격이 크루즈가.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것도 차가 앞에 이렇게 끼어들어오는데 이 차가 계속 밀어붙이면 큰일 나거든요. 움찔하고 세워줘야지. 근데 내 생각하고 조금 다르다는 거죠. 그 차 앞으로 이제 가속 페달 밟아서 간격 맞춰주고 앞으로 이제 주행하는 게, 그때도 캔슬을 잠깐 시켜주세요. 그리고 앞차가 완전히 끼어 들어온 년에, 아니면 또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차가 완전히 빠져나간 년에, 그때 툭 한번 눌러주고 평상시처럼 잠깐 운전하시고 다시 휠 세팅을 딱 해주세요. 입력이 돼 있는 거니까 이미 설정 속도가 그럼 뭐 칠십으로 되어 있다 그럼 칠십으로 다시 맞춰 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세팅해 주시고요. 음, 이제 또 하나 불편한 점은 정지했다가 크루즈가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정지했어요. 앞차를 딱 정지해서 나 따라 섰어요. 크루즈 세팅은 살아 있는 거예요. 해제가 안 되고. 그럼 앞차가 출발할 때 빨리 간격을 맞춰서 내 운전 습관대로 따라갈 텐데 조금 간격이 벌어져요, 그때. 그래서 그때 뒤에서 답답해 할 수도 있고 뒤에 따라오던 차가 차가 끼어들어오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정지 상태에서 앞차를 따라서 자동으로 출발할 때는 물론 버튼 눌러도 되고 가속 페달 눌러도 따라가지만 시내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고속도로는 자동으로 따라가고 자동으로 서니까 그때는 기왕이면 가속 페달을 밟아서 앞차를 따라가세요. 이거보다는. 그럼 평상시처럼 부드럽게 앞차를 따라서 간격을 맞춰 스타트할 때 얘기하는 겁니다. 정지 상태에서 앞차 따라갈 때 가속 페달로 조금 도와주세요, 운전자가. 그러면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이거 탁 눌러가지고 따라가려면요 조금 간격이 벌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가속 페달로 따라가시는 게 좋고요. 어차피 뭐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가속 페달 쓱 밟았다 간격 딱 붙이면에 가속 페달 뛰시면 또 앞차 따라 주행하는 거니까 칠십이면 칠십, 팔십으로 세팅되어 있는 대로. 그렇게 세 가지가 좀 불편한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운전하시다가 이제 해보시면 알아요. 막 달려가다 저 앞에 차가 서 있는데 어, 이 지금부터 브레이크를 빨리 좀 잡아줘야 되는데 속도가 크루즈가 줄이지 않고 계속 갑니다. 코앞에 가서 오십 미터 이 정도 가서 그때부터 브레이크를 잡고 쓸래니까 차가 움찔하고 흔들리면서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그건 캔슬을 좀 시켜주시고 브레이크를 잡아주시든지, 뭐 세팅이 언제든지 다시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앞에 있는 차가 어물쩡거리고 끼어들어오거나 나갈 때 그때도 약 잠깐 캔슬 시켜주고 평상시처럼 운전해 주시고요. 스타트 할 때 기왕이면 이걸로 따라가지 마시고 가속 페달을 밟아서 앞차랑 빡 붙여준 전에 사이를 그렇게 해주시면 부드럽고 좋습니다. 네, 그리고 크루즈 사용 중에는 오토 홀드를 눌러 놓으셔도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브레이크 잡고 쓰면 임시로 해제가 되잖아요. 그러면 또 브레이크 페달을 계속 밟고 있어야 된다고요. 오토 홀드를 눌러 놓으시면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쓰면 임시로 해제가 되기 때문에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셔도 됩니다. 그리고 스타트해서 다시 세팅하셔도 되고, 정지 상태에서도 앞에서 차 서 있으면 그 상태에서도 브레이크 잡고 밑으로 세팅하면 세팅이 되는 겁니다. 수동식 기어도 마찬가지예요. 크루즈 운행하실 때도 paddle shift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크루즈 해제되고 그러지 않아요. 그리고 다시 D 드라이브로 자동 운전하고 싶다 그러면 이 플러스 버튼 이렇게 한 일 초 정도, 길게는 이 초 정도만 이렇게 당기면 바로 일로 넘어옵니다. 수동에서. 그리고 오토 홀드 같은 것도 뭐 눌러놓어도 아무 지장 없어요. 크루즈 운행 중에는 미리 눌러 놓으셔도 되고요. 정지 상태에서 누르셔도 돼요. 임시 해제됐을 때. 그래서 이제 가다가 혹시 그런 상황이 있나 한번 제가 이제 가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크루즈로 가고 있습니다. 보세요. 저 앞차를 보고 서겠죠? 저 같으면 여기서부터 속도를 줄이는데 보세요. 안 서잖아요. 이제 뒤늦게 세우는 겁니다. 이렇게 차가 쏠리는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지금은 그래도 속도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서는 거지, 제가 팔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 가다가 앞차를 딱 보고 쓸 때는 차가 틀림없이 확 하고 쏠립니다. 뒤에 타신 분들도 몸이 다 앞으로 확 하고 쏠려요. 초보 운전자들이 쓸 때 쓰는 것처럼 부드럽게 세우질 못하고요. 그 레이더가 가까이 간년에 감지해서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일찍 백 미터, 백오십 미터 전방부터 앞차를 감지해서 서는 것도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감지를 딱 했는데 정지되어 있는 거 또 신호등이 떨어져서 앞차가 출발할 수 있잖아요. 그럼 나 혼자 또 멍 때리고 여기서부터 미리 줄일 거라고요. 보나마나. 그래서 요거는 운전자가 아시고 이 특성을 이렇게 같이 진행하면서 쓸 땐 굉장히 잘 씁니다. 부드럽게. 근데 나는 막 달려가고 있는데 앞에 차가 없을 때 갑자기 저 앞에 차가 정지돼 있다. 이럴 때는 캔슬을 좀 미리 쓰시고, 아니면 브레이크를 미리 밟아서 평상시처럼 좀 세워주세요. 이제 임시 해제가 되겠죠. 브레이크를 밟으니까. 그리고 원하실 때 다시 세팅하면 되는 겁니다. 앞에 차가 있으면요, 정지 상태에서 다시 세팅이 되는 거예요. 브레이크 밟고 내리시면 돼요. 그게 제일 불편한 것 같더라고요, 정지할 때. 지금 상황처럼 앞에 차랑 같이 이렇게 나란히 가면서 쓰죠.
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저 앞 차도 가면서 쓰고 나도 가면서 쓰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보면 내가 운전하는 것보다 더 잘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편안하게 서요. 하나도 안 흔들립니다. 이거 보세요. 충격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스타트 하실 때 지금 이제 정지돼서 삼 초가 지났죠? 이 버튼을 툭 치든지 가속 페달을 밟으라고 계기판에 나오잖아요. 이거 쳐볼게요. 밑으로. 이렇게 차가 간격이 멀어져요. 그래서 기왕이면 이렇게 스타트 하실 때, 앞차 따라서 스타트 하실 때는 가속 페달을 밟아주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간격도 맞추시고 쭉 같이 앞차 따라서 좀 그때는 좀 도와주세요. 뭐 해제되는 게 아니니까. 예, 이렇게 늦게 감지를 하거든요. 차가 속도를 나는 좀 미리 줄였으면 좋겠는데 가까이 온 속도를 레이더가 감지를 해줘서 줄이기 때문에 그게 불편하다는 거예요. 쓸 때. 스타트 할 때는 기왕이면 버튼도 좋지만 가속 페달을 밟아서 앞차를 따라가는 게 훨씬 좋다. 왜 그러냐, 앞차하고 간격이 멀어지거든요. 자, 자꾸 차들이 껴들어와요. 또 뒤에 따라오시는 분들이 답답할 수가 있어요. 그게 훨씬 낫고요. 그리고 이렇게 주행하다 보면 차들이 끼어들어올 때나 내 앞에 저 차가 이렇게 빠져나갈 때가 있어요. 그때 좀 답답하실 거예요. 보시면 당연히 앞에 차가 그걸 읽어서 위험하니까 세워주는 겁니다. 어물쩡거리고 안 나가고 밀어붙이면 안 되겠죠. 거기서 이제 부드럽게 하는 건 운전자가 하셔야 됩니다. 그 특성을 잘 아셔가지고. 제일 좋은 방법은 캔슬 시키는 방법이에요.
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뭐 브레이크 잡아서 일부러 차를 속도를 줄일 필요가 없거든요. 캔슬 시키시고 평상시처럼 운전하시면 됩니다. 뭐 이 차가 뭐 완전히 빠져나갔거나 이 차가 완전히 내 앞으로 이제 들어왔을 때 그때 뭐 다시 세팅하시면 되는 거니까, 손만 툭 치면 되는 거니까 위로 하든 아래로 하든 이렇게 같이 가면서 쓰면 굉장히 잘 서요. 부드럽게. 저 차도 움직이면서 같이 쓰기 때문에 여기서는 불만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서 스타트 할 때가 문제죠. 이걸로 툭 치면 느리 앞차가 멀어지니까요. 이렇게 가속 페달을 같이 밟아주세요. 네, 가속 페달 쪽이 훨씬 좋습니다. 네, 이렇게 간격을 맞추시고요. 그냥 한 삼, 사십 킬로미터 정도만 딱 올라왔다 싶으면 바로 이때 발을 떼시면 됩니다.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 그리고 앞차가 어물쩡거리고 차선 변경할 때, 끼어들어올 때 잠깐 캔슬 버튼 누르고 평상시처럼 운전하고, 앞차가 완전히 빠져나갔거나 앞차가 완전히 내 앞으로 들어왔을 때 그때 다시 위로 세팅하든 아래로 세팅하든 그건 선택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크루즈 주행 중에는 paddle shift 수동 식기에 얼마든지 사용하셔도 괜찮은 겁니다. 해제 안 돼요. 그리고 오토 홀드 누르셔도 되고요. 왜 그러냐면 정지할 때 브레이크를 많이 잡게 되거든요. 크루즈가 세우는 게 내 맘 같지가 않으니까. 그럼 브레이크 밟으면 해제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정지 상태에서 또 브레이크를 밟고 서 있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오토 홀드는 이렇게 누르셔도 아무 이상 없어요. 똑같습니다. 지금도 제가 눌렀어요. Auto hold. Paddle shift도 얼마든지 사용하셔도 괜찮은 거예요. 자, 지금 세팅으로 지금 주행하고 있는 겁니다. 앞차 따라서 가고 있어요. 자, 플러스 버튼 한번 눌러 볼게요. 예, 칠 단 쭉 밟고 마이너스 육 단, 마이너스 오 단, 육 단. 다시 원위치 시킬 땐 플러스 버튼 앞으로 쭉 일 초 정도만 당기시면 뒤로 띵 하고 넘어갑니다. 그대로 살아있잖아요. 크루즈 해제 안 되고. 공회전 제어 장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레이크 잡고 서면은 크루즈가 해제되겠죠?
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그럼 정지되면 또 시동도 꺼진다고요. 그래서 오토 홀드 누르셔도 되고요. 공회전 제어 장치도 눌러도 되는데, 크루즈 운행 중에는 세팅이 해제만 안 되면 공회전 제어 장치는 안 누르셔도 시동은 절대 꺼지질 않아요. 브레이크 밟아서 해제를 시키거나 캔슬 버튼 눌러서 해제되었기 때문에 시동이 꺼지는 겁니다. 세팅이 살아있을 때는 절대로 시동이 꺼지지 않아요. 이거는 정지하더라도. 제일 중요한 게 핸들 같아요. 핸들을 잘 잡아 주셔야 돼요. 그리고 조금이라도 이제 크루즈가 이제 오래 타시다 보면, 아, 여기서 내 생각하고 다르구나, 이럴 때가 생각이 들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때 캔슬을 누르시면 됩니다. 추월하실 때 깜빡 켜시고요. 가속 페달 이렇게 쭉 밟아주세요. 그리고 가속 페달 떼시면 설정 속도 칠십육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겁니다. 쓸 때하고 스타트 할 때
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뭐 요때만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어려울 거 없으세요. 이게 보면 생각보다 굉장히 쉽습니다.
핸들은 무조건 잡아 주셔야 돼요. 이 차선이 고속도로처럼 일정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이 기계가, 이 카메라가 있는 거기 때문에 맞춰서 갈 수가 없어요. 보면 그 운전이 더 어렵고요. 크루즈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령만 조금 아시고 조금만 몇 번만 사용해 보시면 사용하기 싫어도 크루즈 버튼에 습관이 돼서 자꾸 올라가요. 이렇게 편안하니까. 가속 페달을 대신 밟아주니까. 그리고 앞차랑 간격을 맞춰서 가기, 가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합니다. 피로하지 않고. 크루즈가 세워주겠지, 얼마나 쓰나 보자. 그리고 제가 뒤에 두 분 태우고 네 명이 탄 거예요. 저까지. 일부러 가만히 있어 봤어요. 어, 코앞까지 계속 속도를 내고 붙이더라고요. 나 같으면 이 정도 속도에서는 한 백오십 미터나 이백 미터에서 속도를 좀 줄일 텐데, 저 앞에 차가 한 대 서 있는데 계속 가다가 한 오십 미터, 한 칠십 미터 정도 가니까 그때 딱 감지해 가지고 그때부터 속도를 줄이니까 차가 그냥 확확 쏠리죠. 그러니까 쓸 때도 흔들거리고 쓰고. 그래서 그때 저 앞에 차가 정지되어 있을 때만 캔슬을 미리 쓰시든지 브레이크를 밟아서 해제가 되더라도 천천히 속도를 줄여주시는 얘기입니다. 뭐 그거만 세 가지 정도만 하면요 굉장히 편하네요. 그리고 해제된 거 모르고 자동으로 앞차 서면 쓰겠지 그러고 깜빡 잊어버렸다 충돌하는 수가 있어요. 그거 잘 기억하시고요. 이 계기판에도 나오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나옵니다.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동그랗게 파란 핸들 그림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거기에도 이렇게 보면은 파란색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계기판도 차선 그림 옆에 동그란데 이렇게 핸들 그림이 있는데 여기 파란색으로 되어 있으면은 크루즈가 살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보면 뭐 두 칸이면 두 칸, 한 칸 차간거리가 녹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꾸 사용하시다 보면 좀 익숙해지면 굉장히 편하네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캔슬 눌렀다 세팅했다 눌렀다 뭐, 뭐 눌렀다가 올렸다 눌렀다 내렸다 이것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차가 없는데 도로 좋은 데서 사용 좀 하시고요. 하다 보면 자꾸 시내에서도 자꾸 손이 올라가더라고요. 시내에서는 자꾸 써서 좋을 건 없는데 편안하니까 항상 주의하시고요. 음, 안전운전 하시고 건강도 좀 잘 챙기시고, 요즘 또 이렇게 전염병이 도니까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